안녕하세요. 시월 십팔일 월요일 아잉티비 베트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베트남 중부 지역의 수천 채의 집이 침수되었고 학교는 홍수로 인해 휴교했습니다. 시월 십팔일 오후 꽝빈성은 지난 이틀 동안 홍수가 지속되어 거의 천사백 가구가 있는 스물네 개 마을이 깊이 침수되었습니다. 그중 레뚜이는 약 천이백 가구가 침수되었으며 보짜 지역은 백오십오 가구가 침수되었습니다. 꽝찌에서는 지난 시월 십오일부터 십팔일 삼 일간 이백에서 삼백오십 밀리미터의 홍수, 폭우가 이어지고 일부 지역에서는 사백 밀리미터를 초과하는 폭우로 강이 범람하고 많은 저지대 지역이 침수되었습니다. 앞서 시월 십칠일 저녁에 장기간 집중호우로 동아시의 여러 국도와 도심도로, 주택가가 침수되고 많은 차량이 정체되었습니다. 현재는 비가 그치고 동아시의 범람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하틴에서는 시월 십육일부터 십팔일 지난 삼 일간 폭우가 계속되어 깨꼬 호수와 주변 관개호수의 홍수 조절을 위해서 범람이 발생했습니다. 깜수엔, 끼안 및 타타 지역은 많은 하류 지역에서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시월 십팔일 오전부터 하틴 지역 교육청은 칠십육 개 학교, 유치원 사십육 개, 초등학교 십팔 개, 중학교 열두 개가 휴교하였습니다. 비와 홍수로 인해 약 삼만 구천 명의 학생이 학교에 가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호치민시의 코로나십구 전염병 위험성이 여전히 높지만 응우엔회 보행자 거리는 주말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붐볐습니다. 시월 십칠일 저녁 에스엔에스에는 호치민 일군에서 촬영된 영상이 공유돼 많은 네티즌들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공유된 이미지에 따르면 일군 응우엔회 보행자 거리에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붐볐습니다. 인도와 도로 아래 사람들이 차량과 함께 매우 붐비고 복잡하고 분주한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상황이 도시의 전염병 위험이 여전히 높은 상황에서 발생했다는 점은 언급할 만한 가치가 많았다고 네티즌, 네티즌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사진들이 게재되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는 동요를 금치 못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많은 사람들의 모임 활동으로 지역사회에 전염병 확산될 위험이 더 커졌다는 우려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가-, 같은 맥락에서 호치민시는 여전히 일시적으로 삼 단계인 방역으로 오렌지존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호치민시의 전염병 위험이 여전히 높은 수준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주의 첫날, 호치민시 중심부로 향하는 도로에 수천 대의 차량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호치민시 중심으로 향하는 북서쪽 방향 주요 도로는 아침에 러시아워, 긴 차량 행렬로 이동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시월 십팔일 아침 호치민시 거리의 많은 교통량으로 크게 붐볐고 정부 결의 제백이십팔 호에 따라 시와 전국이 코로나십구 전염병의 안전한 적응, 유연성 및 효과적인 통제를 시행한 첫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호치민시 중심부로 향하는 러시아워 시간대에 꽁호아 거리에 자동차 행렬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현재 도시의 교통 상황은 제한된 수의 택시와 버스가 운행을 할 수 있지만 그 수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도로에는 오토바이, 개인 자동차, 전염병 예방 근무 차량, 공식 차량만 있는 상황인데도 도로 정체는 매우 심각합니다. 호치민시에서 십팔 세 이상 인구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받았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대상 코로나십구 예방접종률도 팔십칠 점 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십팔 일 오전 호치민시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정보에 따르면 호치민시는 시월 십칠일 이만 칠백구십칠 명에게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했다고 합니다. 접종 장소는 질서 정연하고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호치민시가 시월 십칠일 말까지 일 차 예방접종을 시작한 이래 천이백오십구만 천팔백칠십팔 회 분량의 코로나십구 백신이 접종되었습니다. 이 중 오백사십칠만 오천이백육십칠 명이 이 회 주사 접종을 받았습니다. 호치민시 질병통제예방센터의 통계에 따르면 도시의 십팔 세 이상 인구의 구십팔 점 칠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백신을 일 회 접종받았고 이 중 이 회 접종한 비율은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이 회 접종 비율은 팔십칠 점 육 퍼센트, 오십 세 이상은 칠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호치민시는 삼백십팔만 오천삼백십구 명에게 베로셀 백신을 접종했습니다. 호치민시의 코비드 십구 정보 포탈의 데이터에 따르면 호치민시의 다섯 개 지역에서 십팔 세 이상 이 회 접종을 백 퍼센트 실시 완료했습니다. 구찌 지역, 오 군, 칠 군, 십일 군 및 푸년 지역이 이 회 접종 백 퍼센트 완료 지역입니다. 그리고 냐베 지역 구십육 퍼센트, 투득시 구십오 퍼센트, 건저 구십일 퍼센트, 일 군 구십일 퍼센트와 같이 일부 지역 또한 십팔 세 이상 이 회 예방접종률이 높습니다. 호치민시에서 접종률이 가장 낮은 지역은 빈탄 지역 칠십이 퍼센트, 떤푸 칠십구 퍼센트, 사군 칠십칠 퍼센트, 빈짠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베트남의 오토바이 소비는 코비드 십구 전염병으로 인해 기록적으로 떨어졌습니다. 코비드 십구 전염병의 영향으로 구매력이 감소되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베트남에서 소비된 오토바이 수가 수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베트남 오토바이 제조협회 브이에이엠엠에 따르면 방금 발표한 최신 판매 데이터에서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 혼다, 야마하, 스즈키, 피지오, 에스와이엠을 포함한 브이에이엠엠의 다섯 개 회원사의 오토바이 판매는 삼십육만 칠천삼십칠 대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 대비 삼십만 삼백이십삼 대, 전년 동기 대비 사십오 점 팔사 퍼센트가 감소한 내용입니다. 이 수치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시장에서 판매된 기업 차량, 수입 오토바이 브랜드 및 전기 오토바이 수를 포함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는 여전히 베트남 오토바이 시장 사상 가장 낮은 분기별 판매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 매월 평균 브이엠엠의 오 개 회원사 모두 약 십이만 이천 대의 오토바이를 판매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판매 실적은 베트남 오토바이 시장의 첫 구 개월 후 누적 판매량이 십칠만 삼천육백 대에 그쳤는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십구만 천팔백팔십오 대 약 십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판매 기간이 마지막 삼 개월만 남았고 구매력의 회복 기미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 베트남 오토바이 총 판매량은 이천이십 년보다 낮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거의 이백팔십만 대에서 삼백만 대 수준으로 예상하고 매출 감소폭은 삼 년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판매 기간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말에 접어들면서 혼다, 야마하, 스즈키와 같은 많은 오토바이 제조업체 및 상인, 오토바이 딜러가 판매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인센티브 프로모션을 추진하고 오토바이 시장의 구매력을 되살리기 위해 자동차 가격을 인상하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아임티비 베트남 뉴스 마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